쓰도록 할게요. Clear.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과자를 사줄 수 있습니다. 맛있다. 맛있다.
하트 와일드 2일차입니다. 크리에이터가 해야 되는 quest는 이 두 개입니다. 첫 번째 quest는 처음엔 회색 무기, 아이템만 써야 합니다. 그리고 kill을 할 때마다 초록, 파랑, 보라, 황금색 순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기, 아이템이 늘어납니다. 황금색 무기를 들고 승리하면 clear.
이게 여기에서 5kill 한 다음에 그냥 여포하느냐 아니면 나의 탈이면서 하느냐인데, 초반 kill 한번 노려볼게요. 초반에는 어차피 뒤엉키니까 여기에서 흰색 무기 먹어서 kill 많이 하면은 그냥 바로 전설 무기 원하는 무기 다 쓰면서 1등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흰색 무기 저거 못 뜹니다. 초반 kill을 오케이, 초록색 먹을 수 있고요. 파란색은 못 먹으니까 버리고. 오, 나 이거 완전 이상하게 했다. 나 완전 이상하게 했다. 1kill 했으니까 파란색. 이제 위에 있는 그 뚱실 먹을 수 있습니다. 축하드려요. 같이 맞을래. 같이 맞을래. 오, 개 아프게 맞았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! 아, 너 왜 이렇게 못해? 어!
아, 뭐야! 아니, 이게 왜 뚫려? 아, 나 짜증나. 그냥 구상 감을걸. 아, 이게 왜 뚫려? 근데 확실히 존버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초반 kill을 노리는 게 나은 것 같은데요? 초반에 흰색 무기 먹고 운 좋게 kill 하면은 바로 짝실 쓸 수 있으니까 솔티타워를 가는 게 맞는 것 같다. 이거 못 먹어. 이거 못 먹어. 오케이! 파란색까지 쓸 수 있고요. Peace control! Peace control. 오케이. 근데 황금색 무기로 마무리하라고 해가지고 황금색 무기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마무리 못하면은 미션 실패거든요?
쭈빼기.
헤드샷이다. 아! 오! 팔로우 말고요. 구독은 또 별개로 있습니다. 구독은 또 별개로 있어요.
어우, 위험했다. 보라색 무기 쓸 수 있다. 와, 어떻게 이겼노? 어떻게 이겼노? 아이템 바뀌어가지고 당황했네. 어떻게 이겼노? <laughs> 와, 사람 진짜 많이 몰렸다. 사람 진짜 많이 몰렸다. 오, 나 죽을 뻔! 황금무기! 없군요. 애들이 황금무기가 없어. 아, 보급! 맞다! 천재! 업글을 할 수 있는, 야, 너 그거 내 거다. 그거 내 거다. 오호! 손 치워라! 오호! 아, 딴 니가! 개꿀. 저 친구 황금무기 있는 것 같은데? 저 친구 거 먼저 먹을까? 황금무기다. 로켓이다, 로켓! 이색무기는 얘기가 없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안 쓰도록 할게요. 클리어. 하하하! 로켓의 힘을 몰랐구만. 아, 이거 딴 데서 맞을 것 같아. 안전하게. 아, 저기 아직 한 명 있네? 별개 사람이었구나. 뺏었다. 별개의 사람이었구나. 아, 딴 데서 맞을 것 같아. 아, 야.
뭐야, 얘가 왜 튀어나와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쟤가 왜 튀어나와 갑자기? 뚱실 있지 않았나?
A few moments later.
아, 오케이! 아, 너무 힘들었어. <laughs> 무서웠어. 아, 힘들었다. 아, 성공. 아이고, 성공했습니다. 아이고, 성공했습니다.